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 사회서비스원 본부장 오동철입니다. 저희 제주특별자치도 사회서비스원 개원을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사회서비스원 설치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는 인구의 고령화, 저출산 문제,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로 인구 및 사회구조의 빠른 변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아동, 노인, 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하는 돌봄 서비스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사회서비스 이용 대상자 증가로 따른 사회서비스의 다양화 욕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더 나은 사회서비스 제공을 위한 사회서비스 환경 구축이 필요성이 제기가 되었고, 이에 따라 보건복지부에서 2019년도부터 전국 17개 광역시도에 사회서비스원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13번째 사회서비스원인 제주특별자치도 사회서비스원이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향후 도민에게 더 좋은 사회서비스를 제공하고 도민이 만족하는 사회서비스 제공을 위하여 저희 제주특별자치도 사회서비스원이 어떻게 운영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봄 서비스 지원팀장 박상철입니다. 돌봄의 사전적 의미는 관심을 갖고 돌아봄에 있습니다. 사람의 삶에 어느 한순간도 돌봄을 제외할 수도 돌봄을 필요하지 않는 경우는 없습니다. 제주 사회의 심각한 인구 고령화, 저출산 문제 대응을 위하여 지역 특수성에 맞는 돌봄 영역 서비스 개선이 중요한 요즘 제주특별자치도 사회서비스원에서는 돌봄 분야 사회서비스를 공공이 직접 제공하기 위하여 제주시, 서귀포시 두 곳에 종합재가지원센터를 설치하고 국공립 어린이집 위탁 운영을 통해 긴급 돌봄 서비스 구축으로 탄탄한 제주형 통합 돌봄 시스템을 민간복지 영역과 공공복지 영역을 함께 구축하여 모든 도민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빈틈없는 돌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지시설팀 김병찬 팀장입니다. 사회서비스원은 사회복지서비스의 공공성을 강화하고 동시에 민간복지시설의 전문적 역량을 강화하여 관과 민이 책임있는 복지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정책 의지가 발현된 것입니다. 저희 복지시설팀에서는 사회서비스의 지역 및 시설 간 격차 해소와 도민의 접근성 확장을 위하여 국공립 사회복지시설 공공센터를 직접 운영하고 소규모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소방, 안전, 회계 등 컨설팅 지원과 제주형 사회서비스 품질관리 모델 개발 등으로 도민의 삶의 기준을 높이고 도민의 행복을 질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간협력팀 홍영민 팀장입니다. 사회서비스원은 수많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과 이해관계자들이 함께 참여하는 모델입니다. 민간협의체 및 자문위원회 운영으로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하여 민간과 공공의 협력을 강화하고 유사한 사회서비스 업무를 수행하는 민간복지시설 종사자와 사회복지 업무 담당 공무원 간 교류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도민의 복지 만족도 향상을 위하여 민간, 공공복지의 동반 성장을 위한 복지 환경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노후불안, 주거불안, 청년실업, 출산보육, 근로빈곤 등 신사회적 위험이 증가하고 있고 가족기능이 약화, 노인 기대수명이 증가 등으로 새로운 사회서비스에 대한 다양한 욕구와 수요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제주특별자치도 사회서비스원은 청년, 신중년, 신노년, 그리고 문화여가 서비스 등 지금까지 상대적으로 미흡했던 대상과 분야에 대한 사회서비스 보장 확대를 위하여 지역 자율형 서비스를 신규 개발하고 이를 통하여 자연스럽게 일자리를 창출하며 사회서비스 제공기관 및 인력 역량 강화를 지원하여 사회서비스 제공 환경, 제공력을 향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제주특별자치도 사회서비스원은 사람의 가치를 더하고 돌봄의 가치를 더하고 청렴의 가치를 더하여 공공이 함께하고 책임지는 사회서비스, 도민이 복지 만족도를 높이는 사회서비스 제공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